안 외로운데요? 이래. 그러면은 아니, 넌 외로워질 거야. 얘 혈압 오르는 일 하나 있는데 내가 얘기해줄게. 웹툰 하이브 아니? 하이브? 웹툰 하이브가 뭐냐면 벌레 여왕 이야기야. 그러니까 사람들이 세상 사는 곳에 벌레가 너무 커져갖고 벌레 여왕을 잡아야지 벌레들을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란 말이야. 어머, 근데 이제 내가 왜 하이브 얘기를 했냐면, 얘 내가 씨발 벌레 퀸이잖니 요새. 왜냐면 내가 무당벌레 퀸이에요. 주변에 무당들이 내가 진짜 많아. <gasps> 무당들이 진짜 내 주변에 솔직히 말해갖고 50명이 넘어요. 50명. 근데 내가 최근에 이제 가게 오픈하고 이제 방송을 좀 쉬엄쉬엄 했잖아. 그랬더니 전국에 있는 이제 그 내가 아는 무당들이 연락을 학두야 이래. 그래갖고 이제 왜요 선생님? 막 이러면은 가게가 잘 되냐 이래. 그러면은 잘 되는데요 이러면은 외롭지? 사람이 많아도 외로울 거야 막 이래. 그래갖고 안 외로운데요? 이래. 그러면은 아니, 넌 외로워질 거야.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넌 외로울 거야 막 이래. 그래갖고 이제 그런 얘기하면 막 전화 받다가 이 씨발 개새끼가 왜 쓸데없는 소리하고 지랄이야. 안 그래도 씨발 오늘 좀 기분 하루 족같은 이러다가 그래서요 선생님? 내가 이래. 그러면은 부적 하나 써 이러면은 아 선생님 부적 괜찮아요. 저도 신기 있거든요. 이러면 아니 넌 외로워질 거야 이래. 그러면은 내가 아우 씨발 족같은 새끼 씨발 아우 정말요? 아우 근데 아우 괜찮아요 막 이러면은 아니 부적 쓰면 더 잘 될 거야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내가 처음에 그냥 그러려니 하다가 이런 전화가 진짜 많이 왔어. 왜냐면 게이바이라면 무당 손님 진짜 많거든. 근데 이제 뭐 구태라 뭐 부적 써라 뭐 전보로 오라 막 이러니까 어머 막 확다스가 나는 거야. 그래갖고 어느 날 그 내가 아는 무당 형 중에 한 명 있는데 그 형이 며칠 전에 나한테 하소연을 했었어. 자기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부모님 제사상 차리는 게 너무 힘들어갖고 이번 연도부터 안 차린다고 나한테 그런 고민 상담을 했던 형이었단 말이야. 근데 이제 그 형한테 이제 전화가 오더니 야 학두야 부적 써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왜 형? 이랬더니 너는 지금 너무 힘든 상태라 부적을 써야 돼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아우 됐어 이랬더니 아니 부적으로도 안 되겠다. 굿을 해. 제사 한번 지내면은 카페도 잘 되고 방송도 더 잘 될 거야. 너 요새 방송 안 되지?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잘 되는데? 이랬더니 안 될 거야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그럼 제사 지내면 잘 돼? 내가 이렇게 말했더니 제사, 굿 하나 지내고 제사 하나 지내면 잘 될 거야. 그러면 신령님이 널 도와줄 거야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아니 근데 형 부모님 제사는 안 지내다더니 내 제사는 지내줄 건가 보지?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그 형이 아무 말도 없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어머 말 실수했나? 내가 이러다가 아니 형 맞잖아. 아니 형 부모님 제사 이번 연도부터 안 한다면서. 근데 내 제사는 왜 지내? 내가 그랬어. 그랬더니 이거는 너를 위해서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나를 위하고 나발이고 가네. 아우 형 부모님 제사나 잘 지내드려. 배라도 사줘. 배라도 대가리 깎아갖고 올려놓을래. 돼지머리 살 돈 없어. 5만원이면 사. 이러고 그냥 전화 끊었다니까. 씨발 무슨 구시고 부적이야 씨발. 응? 씨발 돼지머리 살 돈 없나. 왜 다 지랄이야 씨발. 내가 무당인데. 얘 우리 카페 오면 알겠지만 액자 3개 있는데 왼쪽에 있는 액자 그림이 파초선이고 두 번째 있는 액자 그림이 뭐야, 알로에 스무디를 대표하는 알로에 그림이고 오른쪽이 삼겹살 내가 좋아하고 삼겹살 쌈 그림 있잖니. 알겠어? 우리 신령님이 삼겹살 좋아해서 삼겹살 깻잎 갖다 놓은 거야. 더 이상 그만 연락해. 알았지? 하이브 무당벌레 퀸 이지랄. 알았죠? 그만 연락주세요. 파초선으로 확 날려버리기 전에. 아하. 응.